능소화 400년 전에 부친 편지. 조두진 지음, 도서출판 예람. 친정으로 돌아와서. 흥구의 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거기서 죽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른들과 친지들이 결정하신 일입니다. 시아버님은 살아계실 때 제 얼굴을 마주하시는 것을 무척 힘들어하셨습니다. 시아버님은 단 한 번도 당신의 마음속 고통을 내색하지 않으셨지만 그 깊은 뜻을 제가 어찌 모르겠습니까? 당신이 떠나고 작은아버님께 하운 스님의 예언을 들었습니다. 시아버님이 그동안 얼마나 마음을 졸이며 살아오셨는지 친정아버지와 어머니의 가슴 졸임을 보아온 저는 짐작하고도 남습니다. 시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일가 친척들이 결정하신 일입니다. 어찌할 도리 없는 일입니다. 당신과 함께 철렵하던 반변천은 여전히 소리내며 흐르지만 냇가를 메우던 웃음소리는 사라지고 없습니다. 미름은 비어있고 뜰에는 잡초가 무성합니다. 당신이 호랑이를 잡으려고 만드신 벼락틀은 비 맞고 바람 들어 버섯이 자랍니다. 호랑이를 잡아야 할 벼락틀이 버섯에 허물어집니다. 당신이 먼저 떠나시고 그해 가을 친정아버지가 떠나셨습니다. 친정아버지는 고운 사위 잃은 아픔을 견디지 못하셨습니다. 더 이상 손들은 찾아오지 않고 문지방엔 먼지가 뽀얗게 앉았습니다. 사계절 제철 따라 꽃이 피던 담벼락엔 칡넝쿨이 기어오릅니다. 이 모두가 당신이 계시지 않기 때문임을 저는 압니다. 함께 먼 길을 온 아이들은 여기가 외갓집이라며 공중공중 뛰어다녔습니다. 아이들은 마당 흙을 파며 놀다가 함께 온 막종이를 따라 안동으로 돌아갔습니다. 낮잠이 든 승회를 막종이가 등에 업고 떠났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새근새근 잠자던 우리 승회. 깨고 나서 엄마가 없으면 울 텐데요. 엄마가 보고 싶다고 얼마나 울어젖힐까요?
한 번 울면 쉬이 그치는 아이가 아닙니다. 막종이가 승우의 서러운 울음을 어떻게 달랠까요? 고사틀 나서던 원희는 자꾸 뒤를 돌아보며 엄마는 왜 같이 가지 않느냐고 묻습니다. 곧 따라가마 라고 말하고 초당으로 들어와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방문 열고 들어온 친정어머니가 제 어깨를 붙잡고 오래오래 우셨습니다. 박복한 저는 기어이 어머니 가슴에 대못을 박고 말았습니다. 막종이 등에 업혀 잠자던 승우의 작고 측은한 어깨를 지울 수가 없습니다. 봄. 남쪽 가지에는 꽃이 피었는데 북쪽 마른 가지에는 겨울바람이입니다. 봄나물 캐서 돌아오는 안악들의 노래가 시끄럽습니다. 광주리마다 한가득 담긴 웃음소리가 걸음을 옮길 때마다 철철 넘칩니다. 계곡물은 시끄럽게 떠들어대고 물고기들은 요동치며 물을 거슬러 오릅니다. 우리 함께 걷던 개울가에 갔습니다. 당신과 제가 원희의 손을 잡고 걷던 날, 길 아래 개울에서는 노랫소리가 들려왔고 풀과 바람에는 단내가 묻어 있었습니다. 길가 수양버들은 능청댔고 꽃송이 속에 머리를 박은 벌들이 종일 잉잉댔습니다. 그런 봄입니다. 삼라만상에 꽃비단이 펼쳐졌지만 안채 마당에는 눈이 바람에 날립니다. 봄인 줄 알고 장진문을 열어놓았더니 겨울바람이 횡하니 쓸고 지납니다. 당신 계신 그 먼 땅에도 봄이 왔습니까? 능청대던 수양버들 오간데 없고 눈비만 어지러이 흩날립니다. 개울물은 더 이상 노래하지 않고 바람에는 날카로운 쇠비린내만 가득합니다. 다정했던 길은 멀기만 하고 힘없는 제 몸뚱이는 비척비척 치맛자락을 밟습니다. 탕면을 만들며 아침을 먹고 상주댁을 시켜 녹두를 물에 불렸습니다. 우리가 즐겨 먹던 탕면을 만들 요량입니다. 식구는 적지만 녹두를 넉넉히 불렸습니다. 당신이 맛있게 많이 드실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반나절쯤 녹두를 물에 불려 껍질을 벗기고 갈아서 가루를 만드는 법을 알려준 사람도 당신입니다. 갈아낸 녹두를 곱게 걸러내라고 했더니 부엌일 잘하는 상주댁도 어찌할 줄을 모릅니다. 그네가 걸러낸 녹두가루는 거칠어서 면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럴 수밖에요. 상주댁이 가는 채 걸러낸 녹두를 제가 모시로 다시 걸렀습니다. 고운 가루를 얻으려면 모시로 걸러야 한다고 당신이 말씀해 주셨죠? 알고 보니 시어머니의 솜씨였습니다. 녹두를 갈아 짜낸 물을 그릇에 담아두었다가 윗물을 버리고 가라앉은 녹말을 떠서 한지에 놓고 말렸습니다. 다 마른 녹말가루를 곱게 빻아 물에 타서 익혔습니다. 펄펄 끓었을 때 문득 찬물에 담가 떼어내고 썰었습니다. 오미자 차를 부어 먹을까요? 아닙니다. 당신이 좋아하던 생치를 푹 삶아 미리 육수를 내놓았더랬습니다. 날씨가 더웠지만 생치 육수를 붓고 뜨뜻하게 먹었습니다. 생치향이 구수한 탕면을 배불리 먹고 툇마루에 앉아 먼 데를 봅니다. 술을 빚으며. 친정아버지는 술을 좋아하시지 않았습니다. 손들이 와서 함께 몇 잔을 마시면 이내 얼굴이 붉어지셨습니다. 맨 처음 당신과 마주 앉아 청주를 마시던 날 아버진 종일 미소를 지우지 않으셨습니다. 아마 친정아버지가 그처럼 기분 좋게 술을 마신 것은 그때가 처음일 것입니다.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사위는 인물이 이렇게 좋구나. 우리 사위는 키가 이렇게 크구나. 우리 사위는 손이 듬직하구나. 우리 사위의 어깨는 이렇듯 힘이 있구나. 우리 사위는 이렇게 사냥을 잘하는구나. 우리 사위는 이렇게 지게가 잘 어울리는구나. 우리 사위는 잠을 이렇게 잘 자는구나. 우리 사위는 이렇게 술을 잘 마시는구나. 우리 사위는 이렇게 밥을 잘 먹는구나. 우리 사위는 이렇게 목소리가 크구나. 술 잘 마시고 목소리 큰 것이 무슨 큰 자랑이겠습니까? 그러나 친정아버지에게 당신은 친자식이었습니다. 무슨 일을 해도 어여쁘고 무엇을 맡겨도 걱정이 없을 믿음직한 자식 말입니다. 부모님께 저는 걱정거리였습니다.
7살 이후 옆집 일꾼 종리가 죽은 8살 때부터였던가요? 어쩌면 어머니와 아버지는 그 전부터 불운을 안고 살아오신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떠돌이 중의 한마디에 그처럼 안절부절 못했을까요? 친정에서도 여느 양반집처럼 철마다 술을 담그기 시작한 것은 당신이 저와 결혼하고 친정에 머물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술을 마실 사람이 생겼고 술을 마실 벗을 끌고 집안을 왁자하게 만들 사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보다는 믿어온 사위를 얻고 나서야 아버지도 술을 가까이 하실 엄두를 내셨는지도 모릅니다. 정월에는 솔술을 담갔고 2월에는 매화주를, 3월에는 진달래 붉은 꽃잎을 따다가 술을 담갔습니다. 친정집에서는 삼진날 진달래꽃으로 화전을 부쳐 먹었지만 당신이 우리 집으로 오신 뒤로 진달래꽃을 따다가 두견주를 담갔지요. 아버지는 꽃에 꿀이 많아 술에 단내가 난다며 두 잔을 거푸 마시곤 했습니다. 4월에는 난초 뿌리를 캐내서 술을 담갔습니다. 꽃도 줄기도 시들어 죽은 줄 알았는데 난초는 살아있었습니다. 그 향이 얼마나 좋은지 향기를 맡아보라며 징그러운 난초 뿌리를 제 코앞으로 쑥 내밀며 웃던 당신의 웃음소리가 귓가에 들리는 듯합니다. 아이가 다녀갔습니다. 몸뚱이는 이전의 몸뚱이가 아닙니다. 자리를 털고 일어서려면 끙 소리가 제일 먼저 알고 입 밖으로 튀어나옵니다. 행여 친정어머니가 들으실까 두려워 아랫배에 잔뜩 힘을 주고 입단속을 해야 합니다. 안동에서 원희가 다녀갔습니다. 키가 훌쩍 커버린 원희에게서는 언뜻언뜻 청년 티가 납니다. 키가 큰 원희의 걸음걸이가 당신의 걸음걸이와 무척 닮았습니다. 땅거미가 내릴 무렵 저 혼자 마당을 거니는 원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세월은 강철을 녹이고도 남을 힘이 있다고 했던가요? 그러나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음을 저는 자주 확인합니다.
원희를 따라온 막종이는 승회도련님도 서방님을 쏙 빼닮았습니다 하고 묻지도 않은 말을 합니다. 당신은 어디에 계시는지요? 가끔 안동 집에 들러 아이들 얼굴이라도 보시는지요? 아이들 꿈에라도 자주 오셔서 이야기를 나누시는지요? 제 꿈에 오시듯 아이들 꿈에도 오셔서 당신과 제 이야기를 들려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눈 내린 아침. 간밤에 눈이 소복이 내렸습니다. 장지문 안으로 들어온 산과 들은 하얘서 원근을 분간할 수가 없습니다. 눈 내리는 밤은 왜 그다지도 조용할까요? 지난 밤에는 바람소리마저 들리지 않더이다. 그렇게 고요하더니 아직 어스름한 새벽인데 세상은 희뿌옇게 밝아 있습니다. 오늘처럼 눈이 많이 내린 날 아침이면 당신은 설피 신고 어깨에 활 메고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수북이 쌓인 눈에 발이 푹푹 빠져 사람도 짐승도 오가지 못하는 눈길을 설피 신은 당신은 뛰듯이 달렸습니다. 아버지는 이 삼동에 무슨 사냥이냐고 걱정하셨습니다. 당신이 산에 들어가 있는 낮 동안 여러 번 대청에 나와 눈 쌓인 앞산을 바라보셨습니다. 아버지는 하얀 입김을 자주 쏟아내셨습니다. 걱정이 되셨던 것이죠. 해질 무렵 설피 신고 산짐승 가죽 외투 입은 당신이 토끼 두 마리와 비쩍 마른 여우 한 마리를 잡아 집으로 돌아오셨을 때 아버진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장한 사위인 줄이야 진작에 아셨지만 허리만큼 눈 쌓인 산에서 산짐승을 잡아오리라고는 기대하지 못하셨던 것입니다. 그날 저녁엔 토끼고기 굽는 냄새가 담을 넘어 마실로 나갔습니다. 이웃에 사시는 어른들이 눈밭을 헤치고 이 사람 정주 집에 있는가 하며 아버지를 찾아오셨습니다. 일부러 사람을 보내 부르지 않았어도 마을 어른들은 고기 굽는 냄새로 당신이 사냥감을 넉넉히 잡아오신 줄 아셨던 것입니다. 어머니는 청주 두 병과 잘 구운 토끼고기 두 접시를 사랑방으로 들여보냈습니다. 눈 내리던 날 밤 사랑방 불은 늦게까지 켜져 있었습니다. 그 모든 기쁨이 당신에게서 비롯됐음을 저도 알고 부모님도 아시고 동네 어른들도 모두 아셨습니다.
다시 눈이 내렸지만 설피를 꺼내 신을 사람도 눈밭을 헤치며 이 사람 정주 있는가 하며 우리 집을 찾아오실 손님도 없습니다. 사랑방에는 웃음소리 사라진 지 오래고 호롱불 꺼진 지 오래입니다. 대보름을 준비하며. 대보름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부럼을 깐다, 오곡밥을 짓는다, 귀발기술을 담근다며 이웃들은 분주합니다. 당신은 너그러운 분이셨습니다. 무인 집안 사람의 고집을 피우지 않았습니다. 무인은 분명한 적과 싸우는 사람이라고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지만 정월 보름이면 어김없이 달을 보며 풍년 농사를 빌었습니다. 당신이 두 손을 모아 비는 모습은 여느 촌부들처럼 어울리지는 않았습니다. 어딘가 어색하고 웃음이 나오는 때도 있었습니다. 옆에선 제가 소리내어 웃을 때도 당신은 빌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보름달을 향해 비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아직 씨앗을 뿌리지도 않았지만 누렇게 익은 논밭을 눈앞에 보는 듯 했습니다. 하기야, 당신이 우리 집으로 오시고 어느 핸들 풍년 아니든 해가 있었는지요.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은 빈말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보름달을 보며 진정으로 빌었고 보름달은 풍년 농사를 약속했습니다. 참으로 등 따습고 배부른 날들이었습니다. 대보름이 한참 지나도 산속 골짜기에는 아직 눈과 얼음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런 날에도 당신은 밭으로 나가 굳은 땅을 헤집었습니다. 솔가지를 찍어다가 울타리를 새로 하고 집 안팎 흙담도 손을 봤습니다. 바람나는 벽엔 흙을 발랐고 창호를 막고 쥐구멍을 막았습니다. 겨우내 얕아진 개천도 쳐올렸습니다. 날이 풀리고 비가 내리면 살찐 물고기들이 개천을 따라 올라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날이 오면 함께 개천에 나가 물고기를 잡자고 하셨습니다. 당신은 귀하게 자란 몸이지만 농가의 일을 농부보다 더 잘 알았습니다. 그루가리 모심기에 소의 힘을 빌리려면 잘 먹이고 돌봐야 한다며 겨우내 부지런을 떨었습니다.
끼니를 거릴지언정 소 돌보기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보리짚을 말리고 솔가지를 많이 쌓아 장마 걱정을 없도록 했습니다. 한겨울을 보내고 얼음이 녹을 무렵이면 다른 집 소들보다 두 배쯤 살찐 우리 집 소가 외양간을 나와 느릿느릿 밭으로 나가곤 했습니다. 그 뒷모습이 얼마나 듬직했는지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기억하고 계시는지요? 몇 해 전 6월 늦여름엔 큰 비가 내리고 더위가 극심했습니다. 천지는 초록으로 무성했고 파리와 모기가 어지럽게 날아다녔습니다. 당신은 참개구리 소리를 들으며 봄보리, 밀, 귀리를 차례로 걷어들이고 늦은 콩, 팥, 조, 기장을 심어 땅이 쉬지 않도록 했습니다. 쉴 틈 없는 땅이 지치지 않도록 김매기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장마가 지난 뒤에는 집안을 돌며 곡식에 바람을 쐬었습니다. 집 뒤 거친 땅을 갈아엎어 가꾼 면화밭을 자주 살펴 일찍 익은 목화가 피었는지 살펴 거둘 채비도 하셨죠. 저는 당신을 따라다니며 옷가지와 베갯잇을 말렸습니다. 눅눅하던 옷가지와 이불은 한나절 햇볕에 바스락 소리를 낼 만큼 까슬까슬했습니다. 그런 날은 이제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 슬픔을. 며칠 전 꿈에 팔목수라가 나타나 괴이한 소리를 내며 웃었습니다. 당신이 떠나고 사라진 줄 알았던 괴물이 떠나지 않고 서성거렸습니다. 그 낯에 침을 뱉어주고 돌아서는데 원희가 저쪽에서 울면서 걸어왔습니다. 아이를 보자 울컥 눈물이 났습니다. 달려가 원희를 안으며 왜 우느냐고 몇 번이나 물었지만 원희는 대답이 없습니다. 겁이 났습니다. 두려운 마음에 뒤를 돌아보니 팔목수라가 서 있었습니다. 그 두려운 마음을, 그 막막한 절망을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까요? 가위에 눌려 소리치고 몸부림쳤습니다. 잠에서 깨고 싶어 몸부림치고 고함을 쳤지만 목소리는 입 밖으로 나오지 않고 저는 깨지 못했습니다. 놀란 어머니가 달려와 제 몸을 흔들어 깨우고 나서야 겨우 눈을 떴습니다.
식은땀에 요가 축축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잠들지 못하고 아침을 맞았습니다. 그날 아직 해가 중천에 뜨지도 않았을 때 안동 시댁에서 기별이 왔습니다. 원희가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며칠 전부터 앓아누웠답니다. 건강한 아이라 툭툭 털고 일어날 줄 알았는데 어젯밤 갑자기 떠났다고 합니다. 앓던 원희는 떠나기 전날 어미인 저를 찾았다고 합니다. 혼절한 아이가 어머니 어머니 하고 몇 번이나 저를 불렀다고 합니다. 나는 어째서 내 아이의 애달픈 목소리를 듣지 못했을까요? 원망스럽고 또 원망스럽습니다. 나는 귀머거리처럼 사느라 내 아들의 울음 섞인 마지막 목소리조차 듣지 못했습니다. 어째서, 어째서 제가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지요. 야속하고 또 야속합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어떻게 안동을 다녀왔는지, 시댁에서 제가 무엇을 했는지 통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저 울다가 혼절하기만 거듭했습니다. 세상은 왜 이다지도 잔혹한지요. 도대체 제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요. 어째서 우리 가족이 이런 벌을 받아야 하는지요. 꿈에서 팔목수라가 한 이야기는 사실일까요? 그 사악한 팔목수라가 제게 이런 고통을 안겨주는 것인지요. 정말이지 모르겠습니다. 당신이 좀 알려주세요. 이 찢어지는 고통을 어찌 달래야 할까요? 제가 어떻게 이 고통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겠는지요? 대체 어째서 제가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하는지요? 당신 잃고 원희 잃고 제가 어찌 하루라도 더 살 수 있겠는지요? 세상이 온통 허연 이를 드러내고 으르렁댑니다. 이 슬픔을 저는 어찌해야 할까요?
능소화를 심으며. 천지에 가득하던 봄꽃은 장맛비를 따라 떠났습니다. 세월이 부질없이 오고 갔지만 저는 이 슬픔을 이길 수 없습니다. 어여쁜 당신을 잊을 도리가 없습니다. 저는 소화의 숨은 비밀을 알았습니다. 이전에 당신이 책 읽고 뛰어놀던 안동집 안팎엔 소화가 지천으로 피어 있었다고 하셨죠. 제가 시집오기 전에 아버님이 모두 뽑아버리셨다고 하셨죠. 저는 소화꽃에 숨어있는 시퍼런 사연을 알았습니다. 흉포한 운명이 당신을 데려가고 원희를 데려가고 저만 남겨 고통을 지씹게 했습니다. 운명은 사람의 인격과 육체를 가둔다고 하지요. 운명을 거부하며 몸부림치는 사람은 절망을 확인할 뿐이라고 하지요. 허나 저는 다시 소화를 심습니다. 꽃은 계절에 맞춰 피고 질 것입니다. 햇볕을 반겨 피는 소화는 팔목수라도 어쩌지 못할 것입니다. 소화와 더불어 저는 당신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릴 것입니다. 붉고 큰 꽃을 피워 멀리서도 당신이 알아볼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당신은 친정집 담 밖으로 핀 소화꽃을 보고 저를 알아보셨다 하셨지요. 오늘 뒤뜰에 한 그루 남은 소화에서 가지를 넉넉히 꺾어 부드러운 땅에 묻고 물을 뿌렸습니다. 달포가 못 되어 성긴 뿌리가 나올 테지요. 뿌리 먼저 난 나무는 서둘러 캐어 당신 무덤 앞에 심고 나머지는 저 죽거든 무덤 앞에 심어달라고 단단히 일러두었습니다. 상주댁이 놀란 눈으로 저를 봅니다. 밝은 미소 지었더니 그제야 그녀의 얼굴이 풀립니다. 담 안팎에 어제 심은 소화의 이름을 능소화라 하였습니다. 하늘을 능히 이기는 꽃이라 제가 이름 지었습니다. 저는 팔목수라가 가둔 우리의 운명을 거역할 것입니다. 오래전에 팔목수라는 말했습니다. 사람이 잊지 못할 추억은 없다고, 사람이 이기지 못할 슬픔은 없다고, 아물지 않을 상처 따위는 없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저는 남편 잃고 자식 잃은 슬픔을 잊을 수도 이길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함께 거닐던 날들을 잊지 못합니다. 이제 능소화를 심어 하늘이 정한 사람의 운명을 거역하고 우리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립니다. 바람이 불어 봄꽃이 피고 진 다음 다른 꽃들이 더 이상 피지 않을 때 능소화는 붉고 큰 꽃망울을 터뜨려 당신을 기다릴 것입니다. 큰 나무와 작은 나무, 산짐승과 들짐승이 당신 눈을 가리더라도 금방 눈에 띌 큰 꽃을 피울 것입니다. 꽃 귀한 여름날 그 크고 붉은 꽃을 보시거든 저인 줄 알고 달려와 주세요. 저는 붉고 큰 꽃이 되어 당신을 기다릴 것입니다. 처음 당신이 우리 집 담 너머에 핀 소화를 보고 저를 알아보셨듯 이제 제 무덤에 핀 능소화를 보고 저인 줄 알아주세요. 우리는 만났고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곡기를 끊었습니다. 사흘 동안은 물을 마셨지만 이제 물마저 끊었습니다. 이렇게 곡기와 물기를 끊어 저는 당신과 아이가 있는 곁으로 갈 작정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땐 눈앞이 흐릿했습니다. 이제 저는 낯익지만 모진 세상과 작별하고 정다운 사람들 곁으로 갑니다.